현지에 파견된 북한군 병사들 사이에서 좀 동성애가 만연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북한군 병사들이 서로 뭐 입맞춤을 한다든가 아니면 서로 이렇게 몸을 만진다든가 이런 영상들이 드러나고 있어서 전사자의 부모들, 병사들의 가족이나 본인들의 반발, 이런 것들이 번질 것을 우려해서인지 김정은이 이제 그때부터 좀 다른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죠. 수송기로 내려지는 북한군 병사의 관에 인공기를 덮고 어루만지는 모습, 약간 눈물을 짓는 듯한 모습, 이런 제스처를 통해 가지고 끝까지 이 병사들을 자기가 챙기고 있다는 것들, 이런 거를 보여주려고 한 것 같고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북한이 러시아의 추가 파병까지 결정한 배경은 무엇으로 보시나요?
북한이 기본적으로 러시아와의 관계 증진을 통해서 자신네들의 어떤 안보를 확보하는 부분들, 그리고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들, 그리고 한반도 문제와 관련해서 전략적 우위를 점하는 문제들, 이 세 가지 측면에서 김정은이 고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핵심이 푸틴에 대한 포탄 지원, 그리고 군 증원, 파병, 이런 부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북한은 우리 국방정보본부 판단에 따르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폭탄 기준으로 볼 때 천이백만 발을 이미 러시아에 지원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이라고 볼 수 있죠. 또 현재까지 지난해 시월 중순에 만 천 명을 처음 우크라이나전에 투입한 이후에 어, 현재까지 이만 명이 파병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씨엔엔이나 외신들은 우크라이나 정보당국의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 한 삼만 명 정도가 앞으로 추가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총원 한 오만 명 정도의 전투병 또 비전투병이 우크라이나전에 지원된다는 건데, 이거는 뭐 지금 병력 충원이나 이런 면에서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푸틴 입장에서는 천군만마를 얻는 느낌일 거예요. 그리고 특히 트럼프하고 푸틴이 우크라이나전 종전을 위한 어떤 협상을 진행하고 막판에 지금 한치의 땅이라도 더 푸틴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 땅을 점령해서 휴전 시에 또 협정을 체결할 때 유리한 고지에 서고 싶은 이런 입장에서 푸틴에게는 아주 절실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북한은 일단 북미 관계라든가 또 트럼프와의 정상회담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우크라이나전에서 자신들의 존재감, 또 국제적인 어떤 위상, 이런 것들을 과시함으로써 핵이나 미사일뿐만 아니라 재래식 전력이라는 것도 자기네들이 어마어마하게 파워풀하게 갖고 있다는 것을 좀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북한의 재래식 전력, 그러니까 드론을 이용한 전투라든가 또 현대전의 전술, 포격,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운용 경험, 실전 경험, 이런 것들을 얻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한국도 베트남 파병을 비롯해서 뭐 자이툰 부대라든가 서희 부대, 제마 부대 이렇게 유엔 평화유지군 형태의 파병을 그동안에 많이 해왔습니다. 대부분 평화적인 비전투병력의 파병이었지만 군을 해외에 파병한다는 거는 군의 작전 능력이라든가 해외에서의 병력 운용, 또 국제적인 전쟁 추세의 어떤 트렌드를 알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거든요. 북한은 그동안에 베트남 전쟁에 뭐 일부 조종사를 보냈었다 뭐 이런 얘기 있었지만 사실 제대로 된 병력 파견, 해외 파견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엄청난 어, 실질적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경제죠. 그 많은 병력들이 가서 월 이천 불 정도의 북한 급여 수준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런 돈을 어, 받을 수 있다는 것. 물론 이 돈의 대부분은 김정은의 주머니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지만 어쨌든 그 효과가 온돌 효과죠. 어, 그 따뜻한 기운이 북한 민생에도 좀 돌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밀가루라든가 여러 가지 식량을 러시아로부터 조달하는 부분, 그리고 핵이나 미사일 아니면 함정이라든가 또 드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첨단 기술들 이런 것들을 도입해서 북한의 어떤 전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다목적 포석이 깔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김정은 같은 경우에는 만 천 명 정도 병력이 파견됐을 때 기준으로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하루에 한 십일억에서 십이억 정도 인건비가 자기 주머니로 들어가는 겁니다. 북한 주민들의 한 달 급여가 북한 돈으로 삼천 원이에요. 근데 암달러로 일 달러가 팔천 원입니다. 그러면 북한에서 백 불 지폐 한 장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월급이 일 달러도 안 되는 셈이잖아요. 쌀 일 킬로그램가 팔천 원 정도 하는 이런 상황에서 몇천 불 이런 돈은 어마어마한 거고요. 그거 자체가 이제 북한으로 흘러 들어가게 된다면 어, 김정은 입장에서는 정말 어마어마한 외화를 챙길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될 겁니다.
북한의 이 같은 파병 확대에 대해 중국은 현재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나요? 침묵인가요? 암묵적 지지인가요?
중국 베이징의 지도부, 시진핑 등 핵심 권력층에서는 사실 지금 북한을 좀 고얀 놈, 어디 지금 러시아한테 가가지고 붙어서 우리랑 잘 지낼 때는 언제고 이런 느낌을 받고 있을 거예요. 중국은 전통적으로 자기네들이 북한을 후원해온 후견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울 때 식량도 줬죠, 원유도 줬죠, 그리고 김정은이 과거에 남북 정상회담을 하거나 북미 정상회담을 할 때 김정은이 사전에 가서 시진핑을 만나서 마치 사전 재가를 받는 것 같은 이런 행동을 한 적도 있고, 끝나고 나서 또 가서 결과 보고 하듯이 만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다고 푸틴한테 가가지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외교는 러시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좀 불쾌한 이런 불편한 심정을 갖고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중국의 지도부가 그런 것들을 일일이 신경 쓸 정도로 좀 겨를이 없는 것 같아요. 트럼프와의 어떤 관세 전쟁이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어, 또 하나는 김정은 입장에서 트럼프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챙기고 있는 이런 상황에 시진핑이나 이런 쪽에서 아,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려고 그래도 지금 시진핑 체제가 곧 뭐 좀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 곧 시진핑이 물러나는 건 아니냐? 이런 권력 이상설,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지금 루머가 퍼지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이거 실제로 현실화되는 거 아니야? 이런 조짐들까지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 어, 물론 이제 중국 지도부는 어느 시점에 가서 이 부분을 한번 결산을 할 겁니다. 어, 김정은도 언제까지나 러시아 쪽에만 붙어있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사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삼 년을 넘게 끌어오고 있지만 이 전쟁이 끝나면은 푸틴 입장에서 김정은의 효용성은 조금 달라질 수가 있는 거는 뭐 분명합니다. 그럴 경우에 김정은은 다시 중국 시진핑한테 가서 아, 그동안 제가 좀, 좀 그랬구만요 하고 이렇게 어, 얘기를 해야 되는, 소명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어, 중국 지도부도 이런 걸 잘 알기 때문에 언젠간 네가 돌아올 거다, 그때 한번 두고 보자, 이런 아마 심정으로 지금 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최근 러시아군 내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이 급증하고 있고 북한 파병군의 감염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런 복권 위험 상황 속에서 김정은이 파병 확대를 강행하는 결정은 북한 사회에 득일까요? 실일까요?
사실 만 천 명의 병력을 우크라이나전에 보냈는데 그 중에서 사천 명 가까이가 전사상을 입은 걸로 나타납니다. 한 칠백 명 정도가 사망한 걸로 나타나고 그 전사자에 대한 어떤 유해 송환이라든가 이런 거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또 부상자들이 이제 치료를 받거나 이러고 전역을 해서 고향집으로 돌아가거나 이랬겠죠. 소문들이 이제 아마 퍼져나가고 번지고 있고, 일부에서는 김정은의 이런 무모한 병력 파견에 대해서 불만의 목소리들이 있을 겁니다. 명분 없는 전쟁에 우리가 나가서 왜 청년들이 이렇게 죽거나 다쳐야 되느냐, 이런 얘기들이 있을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은 북러 밀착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얻어내야 하는 게 너무 많은 거죠. 특히 이제 체제 안전 보장 이런 부분을 든든히, 어떻게 보면 뭐 직접적으로 비유하기는 그렇지만 또 어폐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한미동맹을 통해서 우리의 안보를 미국의 도움을 받아서 좀 그동안에 더 덕을 보고 거기에 들어갈 돈을 좀 경제 발전이나 이런 쪽에 썼던 이런 부분을 북한이 러시아와의 어떤 동맹 강화를 통해 가지고 좀 가는 게 아니냐, 이런 느낌이 들 정도거든요. 김정은은 아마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병력 파견을 계속 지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얼마 전에 북한 병력이 백이십구만 명인데 우리는 얼마 전에 사십오만 명 정도로 이제 인구 감소에 따라서 더 줄어든 걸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북한 입장에서 백이십구만 명의 병력 가운데 사실 뭐 몇만 명을 뺀다 그래서 크게 문제될 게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이런 것들이 물론 김정은 체제에 대한 어떤 반감, 부담, 이런 확산 이런 것들로 번질 수는 있지만 김정은 입장에서는 지금 그럴 겨를이 그런 거에 신경 쓰는 것보다는 당장 얻어야 되는 경제적 실리, 또 전략적 이익 이런 것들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이제 파병된 북한군 사이에서도 여러 가지 감염이라든가 이런 게 나타나고 있어서 어 이런 거에 대해서 북한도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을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다만 뭐 이런 병력들 같은 경우에는 북한으로 들어오는 거를 좀 적절히 통제하다든가 이래서 어 자신들이 이제 감염이 북한 내부에 번지는 이런 것들을 좀 어 차단하는 이런 효과들은 있을 겁니다. 한 가지 이제 좀 관심을 끄는 뉴스는 외신에서 보도가 있었죠. 현지에 파견된 북한군 병사들 사이에서 좀 동성애가 만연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뭐 미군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한동안 좀 문제된 적이 있었는데 그동안 북한군 내부에서의 이런 동성애가 확산되고 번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어, 드러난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외신들이 전한 그 영상이나 사진을 보면 북한군 병사들이 서로 뭐 입맞춤을 한다든가 아니면 서로 이렇게 몸을 만진다든가 이런 영상들이 드러나고 있어서 어, 북한 내부의 어떤 극도로 통제된 상황, 또 오랫동안 러시아에 장기적으로 나가 있어야 되는 상황, 또 거기서 북한군의 경우 외부의 러시아 민간인이나 이쪽과 완전 통제된 상황에서 어, 집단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 이런 점들이 아마 외신에서 지적한 이런 동성애 확산의 한 원인이 아닐까, 이렇게도 좀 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김정은의 파병 결정이 전략적으로 잘한 선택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이러한 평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본적으로 북한 체제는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서, 특히 김정은의 어떤 안전보장이라든가 김정은 세습체제의 유지를 위해서는 국가체제의 모든 역량을 거기다 쏟아부을 수 있는 이런 체제입니다. 그 존립만큼 더 중요한 게 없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야, 북한 정말 대외 전략 잘 짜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시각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번의 경우에도 북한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특히 트럼프 행정부의 이기 행정부의 등장과 함께 대북 압박이라든가 또 북미 협상장에 나갈 수밖에 없는 이런 제재라든가 또 트럼프가 얘기하는 어떤 당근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김정은 입장에서 보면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정말 황금 같은 기회가 찾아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기 입장에서는 병력을 보내는데 아무런 꺼리낌이 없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전쟁터에 전투 병력을 보낸다, 이거는 국민 여론이 용납을 하지 않아서 사실은 현실적으로 선택하기 어려울 겁니다. 김정은은 그런 부담이 없는 거죠. 병력, 포탄 모든 거를 다 퍼줄 수 있는 이런 환경 속에서 어쨌든 전략 카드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잘 활용했고, 이거를 통해서 앞으로 아마 푸틴이 상당 기간은 북한의 김정은 정권의 후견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김정은의 이런 결정 자체를 마냥 잘했다고 박수를 보낼 수 있느냐? 저는 그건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푸틴은 분명히 국제 규약이나 이런 것들을 위반해서 우크라이나를 불법 침공했습니다. 과거에 크림반도 점령도 마찬가지였지만 자기의 힘으로 약소국이라든가 또는 영토를 점령하고 있죠. 어, 이런 부분들을 그 동참에 나선 북한 김정은은 국제사회에서 좀 비난 가능성이 높고, 특히 장기적으로 볼 때 체제의 내구성이라든가 북한 체제의 지속성, 특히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북한이 등장하고 복귀할 수 있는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오히려 북한이 퇴행적인 길을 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북한은 생존 차원에서 또 경제난이라든가 체제 위기, 핵이나 미사일 개발에 따른 어떤 압박감, 이런 것들을 궁여지책으로 푸틴의 바지가랑이를 잡는 이런 모습을 보였지만, 어, 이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저는 그렇게 북한 체제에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북한이 자국 전사자관의 인공기를 덮는 모습, 침통하는 모습 등을 공개했는데 이러한 행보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나요?
김정은이 작년 시월 중순에 비밀리에 만천 명을 우크라이나전에 투입을 하면서 비밀리에 붙였습니다. 가는 병사들한테도 전투에 파병된다는 얘기를 전혀 하지 않았고요. 해외 훈련을 가는 것처럼 얘기했고, 현지에 도착해서도 전투에 투입될 때 러시아 군복을 입혔고, 심지어 러시아 가짜 신분증까지 줬습니다. 북한 병사들이 전쟁에 투입됐다는 걸 숨겨야 될 필요성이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제 북한군의 희생이 늘어나고 이렇게 됐고, 특히나 올해 들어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반격에 성공하면서 우크라이나에게 뺏겼던 쿠르스크 지역을 다시 탈환을 하고 이러면서 약간 상황이 달라졌어요. 러시아에서도 북한 파병 병력에 대한 평가가 어, 용맹하게 잘 싸워서 우리가 쿠르스크를 탈환하는데 기여했어, 이런 식으로 여론이 조금 좋아지다 보니까 김정은이 그 틈을 노리고 우리가 러시아를 돕기 위해 우크라이나에 파견을 했다, 병력을. 이렇게 커밍아웃을 했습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이제 주민들이 그러면 거기에 갔던 병사들이나 이런 애들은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되고, 전사자의 부모들, 또 부상당한, 심각한 부상을 당한 이 병사들의 가족이나 본인들의 어떤 반발, 이런 것들이 번질 것을 우려해서인지 김정은이 이제 그때부터 좀 다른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죠. 수송기로 내려지는 북한군 병사의 관에 인공기를 덮고 어루만지는 모습, 약간 눈물을 짓는 듯한 모습, 이런 제스처를 통해 가지고 끝까지 이 병사들을 자기가 챙기고 있다는 것들, 이런 거를 보여주려고 한 것 같고요. 실제로 김정은은 그 공개적인 언급, 노동신문에 뭐 글을 보내는 이런 형태를 통해 가지고 전사한 장병들을 영웅으로 이렇게 하고, 평양에 또 그들을 위한 위령탑을 만들겠다. 그리고 부상당한 이런 병사들한테는 회복할 수 있는 어떤 치료라든가 또 여러 가지 어, 생계 대책, 이런 것들을 세워주도록 했습니다. 어, 김정은 입장에서는 지금 오히려 이 부상병이라든가 전사자들을 영웅시해가지고 어, 거기에 쏠릴 수 있는 비난들, 이런 것들을 좀 만회하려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는 러시아 파병을 숨기고 싶었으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고 북한 내부 여론이 안 좋은 것을 알게 되어서 이런 쇼를 벌인 걸까요?
그렇죠. 국제적으로 북한군 병사들의 어떤 전투 상황이라든가 이런 게 과거 같으면 밝혀지기가 어렵겠지만 지금은 우크라이나군의 드론의 그 모습들이 워낙 생생하게 찍히고 있고요. 그리고 러시아도 이제 과거 소련처럼 그런 정보들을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비밀리에 파병을 했지만 러시아 극동 지역에 가가지고 훈련을 받고 옷을 갈아입고 이러는 장면이 핸드폰으로 촬영한 러시아 병사나 관계자들이 찍었겠죠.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속속 드러나기 시작했고, 특히 결정적인 거는 두 명의 북한군 포로가 잡히면서 그 포로들이 북한군 파병의 내막이라든가 북한 내부의 상황들, 그리고 자폭하라고 세뇌를 받았거나 이런 부분들을 상세히 알림으로써 더 이상 감추기 어렵다, 이렇게 김정은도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떠먹여주는 티비 시청자 여러분, 항상 신박하고 재미있는 북한 또 통일 정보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이 다가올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좀 선선해졌습니다. 올 가을 여러분들과 함께 신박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